안녕하세요. 오늘 집에서 고추가 소량 있을 때 아주 바짝 말려 가지고 이렇게 고춧가루까지 만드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여기는 제가 집에서 한 1시간 반 정도 거리, 걸리는 주말 농장인데요. 고추가 비가 많이 와가지고 거의 다 농사를 망쳤어요. 거의 한 모종을 한 오십 개 정도 심은 것 같은데요. 수확을 이렇게 했네요. <laughs> 빨간 고추는 이렇게 달렸고 오십 그루 심었는데 수확을 한 두 근 정도 한 것 같아요. <laughs> 어, 비가 와서 모두 다 힘드시죠? 힘들게 농사 지었는데 이렇게 작다고 해서 버릴 순 없잖아요. 그쵸? 이렇게 제가 지금 시골에 와가지고 동네 분들한테 물으니까 전자레인지에 이렇게 데워 가지고 말리는 방법도 있고요. 또 전자레인지에 데워 가지고 말려도 또 비가 오니까 햇볕이 없으니까 말릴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또 다른 방법을 또 알려드릴게요. 음, 요거는 봉지에, 어, 크기를 큰 거 작은 거 또 골라 가지고 좀 넣으시면은, 어, 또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그냥 막 넣었어요. 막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오 분 정도 돌렸어요. 요거는 또 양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으니까 처음에는 한 삼 분 정도 하시고 꺼내서 한번 만져보시고 또 놓고 돌리고 이렇게 하세요. 요거 꺼냈을 때 조금 뜨거우니까 면장갑 끼시고 주의하세요. 손대입니다. 손대면 아주 아 뜨거, 뜨겁죠? 따가워요 참. 이렇게 만져보시고 말랑말랑 하면은 된 거예요. 말랑말랑 하면. 시골 가면 고추, 어, 태양초 고추라고 해도 건조기에 있죠. 시골에 큰 건조기, 건조기 그어서 한번 찐 다음에 꺼내서 말려야지 고추가 상하지 않는데요. 시골에 고추 농사 지으시는 분들이 말씀하시는데 그대로 말리면은 거의 반 이상 오십 퍼센트는 버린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쪄서 말리는 요게 방법인데요. 저희는 이제 찌는 기계가 없으니까 이렇게 전자레인지 오 분 정도 돌려 가지고 말리는데요. 자주 뒤집어 주셔야지 요게 한쪽에 또 많이 물러지고 색깔이 예쁘게 안 나거든요. 자주 뒤집어 줄 시간이 없으면은 요 키친타올이나, 제가 지금 아들 집에 와가지고 별게 없어요. 키친타올이나 보자기나 신문지 같은 걸 덮어서 직접 햇빛이 닿지 않는, 않도록 해주는 게 빛깔을 곱게 말리는 방법이라고 해요. 그리고 또 하나 꿀팁은 보통 고추 말리실 때 요렇게 자르지 않고 세로로 길게 자르죠. 요렇게 잘라야지. 뒤쪽에 한번 보여드릴게요. 요렇게 자르면은 씨가 많이 밑으로 흘러내릴 수도 있고요. 다 말랐을 때 또 반으로 딱 붙어버려요. 그래서 속에 또 곰팡이가 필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, 어, 반 갈라서 잘, 그, 말리시는 게 훨씬 더 좋더라고요. 이렇게 말려서 자주 뒤집어 주실 시간 없으면 보자기 덮으세요. 제가 이렇게 반 갈려서 말리는데도요, 비가 와가지고 햇볕이 별로 들어오지 않아서 아무래도 불안해요. 작년에 이렇게 말렸다가 속에 완전 곰팡이가 다 펴가지고 버린 기억이 있거든요. 너무 아까워서 정말 죽을 뻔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고등어 배 가르듯이 있죠. 우리 시장에 가서 자반고등어 사면 배를 이렇게 딱 갈라놓죠. 이렇게 배 가르듯이 반으로 쭉쭉 갈라서 쫙쫙 펴주세요. 최대한. 제가 편 거하고 그리고 또 안 편 거하고 제가 어느 게 더 잘 마르나 한번 보여드릴게요. 집에서 말리실 때도 이렇게 펴서 마르면 훨씬 더 잘 마를 것 같아요. 근데 요즘 또 물론 뭐 창문도 열어놓고 해야 되잖아요. 창문도 열어놓고 하면 또 먼지도 많이 들어오는데 씻을 수가 없어요. 씻을 수가 없어서 아무래도 식품 건조기에 말리는 게 훨씬 더 깨끗하겠더라고요. 여기다 마르면 안 씻어도 되잖아요. 그쵸? 깨끗하게 해서 하면은 이렇게 다 잘라서 제가 건조기에 한번 말려 볼게요. 씨는 씨도 버리면 아까우니까 흘러내리지 않게 면 보자기를 이용해서 이렇게 넣어줍니다. 온도와 시간은 음, 요거 제가 누르고 난 다음에 뒤쪽에 알려드릴게요. 이제 최대가 칠십 도고 이제 네 시간 정도 제가 했습니다. 요거 집안에서 말리면 엄청 매우니까 베란다에 내놓고 말리세요. 요거 만지면 아직까지 말랑말랑해요. 말랑말랑하니까 아직 덜 마른 거예요. 그쵸? 근데 확실히 배 갈라서 말린 게 훨씬 더 빨리 마르더라고요. 말리실 때 배를 이렇게 갈라서 고등어 배 가르듯이 갈라서 말리세요. 자, 이제 다 마른 것 같아요. 저는 열두 시간 말렸어요. 열두 시간 마르니까 이렇게 바자작거리죠. 바자작 끓을 때까지 말리시면 됩니다. 그래서 믹서기에 넣고 웽 돌리시면 뒤쪽에 아주 예쁜 고춧가루가 나옵니다. 고추장 고춧가루 하셔도 되고 그냥 굵은 고춧가루로 하셔도 됩니다. 조금 고춧가루가 매우니까 환기시켜 놓고 하세요. 그래도 작지만 이렇게 수확해서 하니까 너무 기분이 좋아요. <laughs> 저는 곱게 고춧가루를 갈았습니다. 가정에 또 고추장 고춧가루가 또 필요할 때가 많더라고요. 한 번 더 갈아 볼게요. 이번에는 굵게 갈아 볼게요. 이번에는 조금 더 작게 돌릴게요.
아유.
조금 굵게 가니까 색깔이 조금 덜 나오네요. 그죠?
아이고 매워. 아이고. 아이고야. 아이고야. 아이고 매워라. 아이고 매워라. 아. 아이고야.
한 근이 조금 안 되게 수확했네요. 기쁨? 보통 건고추는 육백 그램이 한 근이고요. 요 갈은 고추는 사백 그램이 한 근이라고 하는데 지방마다 조금 다르다고 해요. 음, 너무 기분 좋아요. 이쪽에 한번. 요거는 제가 안 찌고 전자레인지 안 찌고 그냥 자연 건조하고 있는 상태예요. 요거 보시면은 이렇게 많이 이제 손, 음, 손상된 게 노랗게 되고 이제 많이 허실이 많이 나가는 게 보이시죠? 요건 파란 고추를 그대로 두었는데 이렇게 빨갛게 익어가고 있는 중이에요. 이렇게 말리시면 될 것 같아요. 도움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